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한양대병원 신경과의 이상곤입니다. 오늘 2021년 루게릭병 송년회로 해는 지나갔지만 제가 2022년에 여러분께 인사드리게 됐습니다. 저는 오늘 루게릭병의 치료, 기존 치료약과 새로운 임상시험 관련돼서 여러분들께 말씀드릴 예정에 있습니다. 먼저 자세한 내용에 들어가기에 앞서서 루게릭병 신약이 왜 쉽게 나오지 않는지 그 이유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루게릭병의 유전자를 처음 발견한 이래로 약 25년간 24개의 물질을 대상으로 51번의 임상시험이 있었으나 현재까지 아직까지 개발된 약제는 3가지뿐입니다. 루게릭병에서 여러가지 다양한 임상시험을 활발하게 진행했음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 치료약이 잘 개발되지 않는 이유는 루게릭병의 특징에 대해서 먼저 짚고 넘어가야지 알 수 있는데요. 먼저 루게릭병은 발병 전후에 왼쪽과 오른쪽에 이런 변화들을 나타나게 됩니다. 왼쪽에 정상신경세포, 마치 나무가 나뭇가지를 굉장히 많이 가지고 있는 것 같은 이런 정상신경세포에서 나이가 먹어가면서 나무의 나뭇가지가 헐벗게 되는 이런 퇴행성 신경세포의 모양으로 바뀌어가는 것이 우리가 나이가 먹었을 때 나타나는 신경세포의 변화입니다. 루게릭병은 이런 신경세포들 중에서 운동을 담당하는 신경세포가 이런 퇴행성 변화, 다른 말로 나이가 먹어가는 변화를 가지게 되면서 증상이 나타나게 됩니다. 이러한 루게릭병과 같은 나이를 먹으면서 발병하게 되는 신경계 퇴행성 질환은 특징을 가지는데요. 일단 시간이 지나가면 지나갈수록 점차 악화되는 마치 암과 같은 그런 특징을 가지게 되고, 그리고 처음부터 기능이 떨어진 상태에서 시간이 지나가면 지나갈수록 점진적으로 조금씩 떨어지는 심폐질환, 나이가 먹으면서 생기는 심장질환과 같은 그런 특징들이 복합되어서 나타나는 것이 바로 신경계 퇴행성 질환의 특징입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암과 비슷한 신경계 퇴행성 질환을 치료하는 방법이 어떤 게 있는지에 대해서 알아보면은, 암과 같은 경우는 원인되는 부분을 근본적으로 제거하는 치료가 가능하나 아직 루게릭병과 같은 신경계 퇴행성 질환에서는 근본적인 제거가 불가능합니다. 반면에 진행을 늦추는 치료로 암에서는 다양한 항암제와 방사선 치료 등을 이용해서 진행을 늦출 수가 있는데, 루게릭병에서는 지금까지 이런 진행을 늦추는 치료가 세 가지가 개발되어 있습니다. 반면에 근본적인 제거를 한 이후에 상태를 다시 회복하는 치료가 암에서는 다양한 이식 수술이나 인공장기 등을 시도를 해보고 있는 상태인데, 아직까지 루게릭병에서는 근본적인 제거나 상태를 회복하는 치료가 모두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이게 오른쪽 위와 같은 신경세포가 이미 다 손상을 입은 신경계 퇴행성 질환 상태에서는 이것을 원래 상태로 회복시키는 방법은 아직까지 전무한 상태이며, 이런 손상되기 이전에 안 좋은 상태에서 이거를 나빠지지 않는 상태로 돌리는 치료가 여러 가지 방법으로 제시되고 있고, 앞으로 개발될 약제도 이런 쪽으로 집중돼서 나올 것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반면에 아직까지는 이렇게 손상을 입은 다친 세포가 원래 정상적인 방법으로 돌아오는 방법에 대해서는 아직까지는 좀 갈 길이 요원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렇다면 다양한 루게릭병의 신약 개발하는 것과 함께 지난 10년간 루게릭병 치료가 어떻게 변화했는지에 대해 말씀드리면, 기존에 있었던 릴루졸 이외에 새롭게 개발된 라디컷과 줄기세포 같은 경우에는 모두 릴루졸과 다른 기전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런 약제들을 같이 복합해서 칵테일로 여러 가지가 같이 한꺼번에 들어가게 된다면은 좀 더 환자분들께 효과가 있을 것으로 생각돼서 이런 쪽으로 연구가 좀 많이 진행되고 있는 상태이고요. 그리고 저희가 10년간 새로운 유전자들이 굉장히 많이 발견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원인 유전자가 밝혀진 환자분들께는 이런 원인 유전자를 근본적으로 교정하는 유전자 치료제가 개발된다면은 증상 진행을 늦추거나 더 진행하지 않을 수 있게 할 수 있는 방법으로 신약 개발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증상 치료제가 지금 현재까지 근본적으로 회복하는 건 어려우나 약제를 복용했을 때 일부 증상이 호전되게 하는 치료가 최근 10년 사이에 뉴덱스타라는 약으로 새롭게 개발된 바가 있는데, 이런 증상 치료 관련된 약제들이 여러 가지 개발 시도가 되고 있는 상태입니다. 먼저 환우분들은 잘 아시겠지만 지금 현재 사용 가능한 기존 치료약을 간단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기존에 먹는 약으로 있는 유리텍이란 약이고 의료보험이 가능한 약입니다. 이거는 루게릭병 사촌이라고 불리는 병들에서는 사용할 수는 없고 전형적인 루게릭병에서만 사용할 수 있으며, 저희가 루게릭병의 진행을 늦추는 것보다는 생존 기간을 3개월간 연장하는 그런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주사로 맞는 라디컷 치료 같은 경우에는 아직까지 의료보험은 불가능하나 실비보험은 적용받으실 수 있습니다. 이 효과는 신경이 늙게 될 때 나타나는 산소의 역할을 줄여주는 항산화 효과를 통해서 신경이 늙지 않도록 하게 하는 역할을 하게 하고 있고요. 이제 효과로는 6개월간 저희가 진행 속도를 나타내는 점수가 2.49점이 줄어든다라는 점이 밝혀진 바 있습니다. 다른 진행을 늦추는 치료로 줄기세포가 있는데요. 이 줄기세포도 마찬가지로 의료보험은 불가능하면서 실비보험은 적용 가능합니다. 이런 줄기세포가 적용하는 기전은 신경이 늙게 될 때 나타나는 여러 가지 변화 중에서 염증 반응을 통해서 신경이 늙게 되는데, 이런 염증 반응을 조절을 해서 나쁜 염증 반응을 좋은 염증 반응으로 바꿔서 증상에 진행하는 걸 늦추는 그런 치료 방법을 나타내고 있고요. 아까 전에 라디컷 치료가 6개월간 2.49점의 증상 진행을 늦춘 상태로 알려진 바 있는데, 줄기세포 같은 경우에는 3.38점으로 조금 더 효과가 좋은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진행을 늦추는 치료는 아니지만 증상을 일부 호전시킬 수 있는 치료로 뉴덱스타라는 약제가 개발된 바 있는데요. 이 뉴덱스타 약제도 최근에 실비보험이 가능해져서 의료보험은 불가능하나 실비보험은 적용받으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진행 자체를 늦추진 못하고 이제 삼킴장애가 있으시거나 말씀이 어눌하신 언어장애가 있을 때 이런 증상들을 개선시킬 수 있는 점이 특징입니다. 아까 말씀드린 바와 같이 기존 치료약들이 변화하고 있는 방향이 있어서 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 알약으로 알려져 있는 유리텍 같은 경우에는 시럽제제로 미국에서 개발이 되고 있는데요. 가격은 기존 유리텍 가격에 비해서 한 20배 정도 됩니다. 그리고 유리텍 같은 경우에는 필름으로도 개발되고 있는데요. 이런 필름은 기존 유리텍 가격의 15배 정도로 미국에 출시되어 있습니다. 이미 미국에서 시판이 되어 있는 유리텍 대체제들과 달리 라디컷은 지금 현재 개발이 완료돼서 임상시험을 진행하고 있는 중입니다. 주사제였던 라디컷이 지금 시럽제제로 바뀌게 되고요. 매일매일 먹거나 2주 먹고 2주 쉬는 방향으로 두 가지 지금 효과를 비교해보는 임상시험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줄기세포 같은 경우에는 기존의 줄기세포 한 번을 맞게 되면은 그 전에 반드시 골수를 한 번을 뽑아야 되는 그런 여러 가지 어려운 조건들이 있었는데요. 2019년 7월 이후부터는 한 번의 골수를 뽑아서 여러 번의 줄기세포 투여가 가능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아직은 적용되진 않았지만 본래 줄기세포 투약하는 데 있어서 뇌척수액을 전날 한번 뽑아서 이를 줄기세포 약과 혼합해서 줄기세포 약으로 만들어서 다시 한번 똑같은 시술을 해야 되는 그런 번거로움이 있는데요. 이제 현재 지금 식약처 허가를 진행하고 있는 상황으로 알고 있는데 인공척수액을 사용해서 그런 줄기세포 시술을 하는 도중에 뇌척수액 채취를 두 번 하지 않고 한 번만 할 수 있게 하는 방향으로 지금 편리한 방향으로 바뀌고 있는 중입니다. 여기까지가 현재 기존 치료약이 어떻게 바뀌고 있는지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 지금부터 말씀드릴 내용은 저희 한양대병원 루게릭병 클리닉에서 현재 진행 중이거나 예정인 임상시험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한국에서 지금 현재 진행하고 있는 임상 3상 임상시험이 전부 다 저희 한양대병원 루게릭병 클리닉이 가능한데요. 제일 첫 번째로는 이제 저희 줄기세포 치료가 임상 2상까지 하고 조건부 승인을 받았었는데 그 조건부 승인 조건이 임상 3상을 시행해 줄 것이었기 때문에 임상 3상을 지금 진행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지금 70% 정도의 환자 모집이 모두 끝난 상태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라디컷이 시럽제제로 바뀌고 있는데 그 시럽제제 바뀐 임상시험 3상 임상시험을 저희 한양대병원에서 지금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환자분들 대상으로 하는 임상시험은 끝났지만 SOD1 유전자가 있을 때 유전자 치료제 관련돼서 증상 발현 이전에 가족들을 대상으로 하는 임상 3상 시험이 지금 한양대병원에서 진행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먼저 줄기세포 임상시험 관련해서 말씀드리면은 줄기세포 임상시험은 1년간 5차례 줄기세포를 맞게 되는데, 이제 원래 임상시험이라는 거는 가짜약 투여를 반드시 해야 되는데, 현재 임상시험 같은 경우에는 만약에 1년간 가짜약 투여 대상자가 되더라도 1년 이후에 무조건 진짜약을 2번 맞으실 수 있도록 배려를 해드리고 있어서 일단 임상시험을 참여하시게 되면 최소한의 2번 이상의 실제 줄기세포는 무조건 맞으실 수 있게 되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이런 식의 임상시험은 예전에는 없었고 이번에 처음 시도되는 양상입니다. 현재까지는 70% 정도의 환자가 지금 모집이 된 걸로 알고 있고, 이제 종료 예정일은 내후년 정도로 예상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네, 라디컷이 이제 먹는 약으로 바뀌게 되는 임상시험 같은 경우에는 말씀드린 바와 같이 매일매일 먹거나 2주 먹거나 2주 쉬는 방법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루게릭병에서 첫 번째로 발견된 유전자인 SOD1 유전자에 대해서 유전자 치료제가 개발되어서 최근에 임상시험이 끝났었는데요. 기존에 끝났던 임상시험 이외에 증상이 나타나지 않는 가족분들을 대상으로 임상시험을 한 차례 더 진행하고 있고, 전세계 임상으로 진행되고 있는데 우리나라에서는 저희 한양대병원에서 임상시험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1월부터 시작한 상태입니다. 그리고 한국 내에서도 여러 가지 임상 2상이 같이 진행되고 있지만 저희 한양대병원에서 지금 진행하고 있는 임상 2상 아니면 진행 예정인 임상 2상에 대해서만 말씀드리면은 헬릭스미스사의 엔젠시스 약이 지금 현재 임상시험 진행 중인 상태이고요. 그리고 SOD1 유전자 말고 다른 두 번째로 흔하게 알려진 FUS, FUS라는 유전자 관련돼서 유전자 치료제를 한국에서 임상시험, 저희 한양대병원에서 임상시험 진행할 예정에 있습니다. 그리고 유전자 중에 가장 먼저 발견된 SOD1 유전자에 대한 항체를 만들어서 치료하는 방법이 새롭게 제시가 되고 있는데, 이 임상시험도 저희 한양대병원 루게릭병 클리닉에서 진행할 예정에 있는 상태입니다. 먼저 엔젠시스는 본래 당뇨병성 말초신경병에서 임상시험을 진행하고 있던 약제였는데요. 여기서 진행되는 기전 자체도 루게릭병의 신경 회복을 도와드릴 수 있을 것이라 생각돼서 루게릭병에서 지금 현재 진행 중인 상태입니다. 아까 말씀드린 FUS 유전자에 대한 유전자 치료제도 지금 미국에서 임상 2상까지 완료가 됐었는데, 우리나라에서 저희 한양대병원을 포함해서 임상 3상을 시작할 예정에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SOD1 유전자에 대한 항체를 이용해서 치료하는 AP101이라는 임상시험 약제도 지금 임상 2상을 계획 중인데 저희 한양대병원에서 마찬가지로 시작하기 위해서 준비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루게릭병 송년회를 맞아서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굉장히 다양한 내용들이 있고 환자분들께서 아시는 내용들도 굉장히 많이 있지만 이 슬라이드에 모두 담기지는 않았습니다. 일단 아직까지는 불확실한 이야기로 환자분들께 혼선을 드리고 싶지 않고 보다 좀 더 확실한 이야기, 그리고 실질적으로 도움될 수 있는 저희 한양대병원에서 실질적으로 접하실 수 있는 그런 치료 위주로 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이고 경청해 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하고요. 그리고 지금 위에 있는 책자들 같은 경우에는 저희 환우분들께서 예전에 루게릭병을 투병하면서 남기셨던 글들입니다. 지금까지 현재 저희와 함께하고 계신 분들도 있고 지금은 계시지 않는 분들도 있지만 이런 여러 환우분들의 마음을 저희가 다 알고 공유를 하고 있는 상태이고요. 이런 환우분들의 소중한 그런 마음을 함께해서 저희가 하루하루 지켜드릴 수 있게 함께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